안녕하세요. 남편은 33살, 저는 28살에 신생아 딸이 있습니다. 제가 겨우 딸을 출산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산후조리원에서 태어내 한동안 친정에서 첫 유아로 고전분투하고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것은 2개월 후이고 귀가하자마자 남편이 저에게 말했어요. 어젯밤 오랜만에 얼굴을 봤는데 이제 너 여자로 보이지 않아. 출산하면 여자에서 엄마가 되는 거지. 하긴 임신 전에 비하면 살도 쪘고 스타일도 많이 망가져 저 자신도 깨닫고 조금 충격을 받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그런 말을 꺼냈기 때문에 저는 너무 상처받아서 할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여자로 보이지 않아서인지 부부 생활은 없어지고 침실도 따로 있기 때문에 육아로 지쳐있어 사적으로는 오히려 고마웠습니다. 다만 남편은 그 이후로 매일 밤처럼 술 냄새를 내고 돌아와서 휴일에는 무슨 이유를 만들어 외출 삼매경이었습니다. 이건 친정에서 육아를 하고 있을 때부터였을지도 몰라요. 그러던 어느 때 빨래에 섞여서 술집 명함이 나왔어요. 역시 매일은 가지 않는 것 같아서 일주일에 한두 번 다니는 것 같았어요. 남편은 누구나 다 아는 대기업에 대리의 직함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수입에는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가정을 놓지 말았으면 하고 입을 다물었습니다. 하지만 6개월 후쯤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건 정말 우연이고 기저귀나 우유 같은 걸 사기 위해 마트에 갔을 때의 일이었어요. 세울 수 있는 주차장을 찾아 운전하다 보니 공교롭게도 남편이 운전하는 차를 보았습니다. 잘못 본 것을 의심했지만 황급히 쫓아갔더니 번호판이 남편 차와 똑같았습니다. 그날은 평일이고 일을 하고 있어야 하는데 왜 여기 남편이 있는지 몰랐어요. 일 때문에 왔다면 회사 차를 사용할 텐데 말이죠. 뭔가 이상해서 조금 거리를 두고 저는 계속 쫓아가 봤어요. 뒷유리에서 조수석에 누가 타고 있는 건 보였지만 누군진 잘 안 보였습니다. 신호등에 멈췄을 때 조수석에 앉아있는 사람이 남편의 어깨를 만지며 중앙에 얼굴을 내밀면서 그 인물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건 여자였어요. 보기에도 어려 보였어요. 생머리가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차는 한참을 달리고 호텔로 들어갔습니다.
덧붙여서 그 자초지종은 블랙박스로 녹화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충격과 동시에 역시 하는 낙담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저는 호텔을 지나쳐서 그 앞에 있는 편의점에서 잠깐 동안 멍하니 있었어요. 그렇지 않아도 가사, 육아로 바쁘고 남편은 일절 도와주는 일 없이 혼자 자유롭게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여자로 안 보인다는 말을 듣고 나서 언젠가는 이렇게 되지 않을까 하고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역시 실제로 그렇게 되어버리면 감정과 머리는 다른 감정을 가졌고 납득할 수 없었습니다. 이대로 이 사람을 아버지로서 곁에 두는 것은 교육상 좋지 않은 것이 아닌가 라고 최종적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이혼을 하기로 결심했어요. 눈앞에서 바람피는 걸 본 이상 너무 힘들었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 그냥 이혼하는 것만으로는 남편에게 복수하는 것 같지 않아 온갖 보복을 생각했어요. 우선은 저 자신을 가꾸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가사, 육아에 쫓겨 옷을 입은 채 화장도 하지 않고 그저 거칠어지기만 하는 자신이었습니다. 그것은 다소 스케줄이 틀어지더라도 여유롭게 가사 육아를 완벽하게 하고 동시에 예전 모습을 되찾기 위해 운동이나 다이어트 등을 하고 옷차림도 가다듬고 화장도 어느 정도는 제대로 하기로 했어요. 할 일은 많아서 꽤 힘들었지만 1년에 걸쳐 조금씩 체중은 임신 전 무렵으로 돌아갔고 체형은 임신 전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갈아입을 옷과 화장 덕분에 탄력도 생기고 어린 딸과의 산책이 더 즐거워졌습니다. 하지만 변화가 들켜버리면 이혼 때 남편의 충격이 약할 것 같아 굳이 남편이 귀가할 때쯤이면 사이즈가 큰 스웨터를 입고 몸매를 속이고 있었어요. 남편은 귀가하여 잠만 자는 상태였기 때문에 눈치챌 일이 전혀 없었어요. 바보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저는 바람 피우는 줄 모르는 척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람에 대해서 명확한 증거를 수집도 하기로 했습니다. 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탐정을 고용하고 확실하게 증거를 모았어요. 덕분에 모아놓은 돈은 거의 바닥났지만 이혼을 위해서라고 자신에게 타일렀고 저축한 돈은 그대로 있는 척하고 있었어요. 조사 끝에 남편의 바람 상대가 회사 사람이라는 것이 밝혀졌어요. 뭐 흔한 사내 불륜인 거죠. 상대는 26살이더라고요. 나이도 어린 게 유부남을 만나고 싶었을까요?
변호사와 상담하기에는 아직 타이밍으로서 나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아슬아슬하게 상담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에 프리랜서로 일러스트를 그리며 조금씩 벌이를 늘려갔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참새의 눈물 정도, 그 정도 벌이였습니다. 이혼하기 전까지는 딸과 둘이 생활할 수 있는 돈을 벌 거야 라고 목표를 가지고 오로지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한 보람도 있고 이혼할 무렵에는 실수령으로 평균 300만 원 가까이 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남편은 여전히 밖으로 겉돌았고 딸에게도 전혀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도 일부러 딸의 성장을 전하진 않았습니다. 이혼 준비를 준비하고 있을 때 드물게 남편이 집에서 편히 쉬던 날이 있었어요. 요즘에는 빨리 안 나가네? 아, 귀찮아. 라는 생각을 했어요. 남편은 소파에서 잡지를 보다가 가끔 혼잣말로 오, 얘 너무 귀여워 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이 보는 잡지를 들여다보면 그것은 여성용 패션 잡지였습니다. 왜 그런 것을 일부러 사서 읽고 있는 건지 이해가 안 됩니다. 갑자기 남편이 희죽 웃으면서 잡지를 보여주면서 말했어요. 너도 이만큼 말랐고 귀엽다면 여자로 보일 텐데 말이야. 아, 얘가 내 마누라였으면 정말 행복할 텐데. 라고 신경을 건드려 왔습니다. 상당히 짜증이 나서 저도 모르게 말랐다는 것을 폭로할 뻔했지만 어떻게든 견뎌냈어요. 남편의 말을 간간히 무시하고 있으면 아, 조금은 관심 좀 가져봐. 반응도 없고 재미도 없네. 하면서 잡지를 보란 듯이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나갔습니다. 저한테 일부러 그런 싫은 소리를 하기 위해 나가지 않고 있었구나 하고 생각하니 머리 끝까지 부글부글 끓는 기분이었지만 딸과 놀면서 힐링했습니다. 그러다 딸이 3살이 되어 유치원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제가 일할 시간 확보와 딸에게도 슬슬 친구들이 필요할 거야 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남편과 일단 상의를 해봤어요. 알아서 해 하고 아무래도 좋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그 당시에 바람을 눈치챈 지 2년 반의 시간이 지났을 무렵입니다. 위자료 청구 등을 조사한 결과 눈치채고 나서 3년이 시효라고 했으므로 딱 알맞은 때입니다.
아직도 그 여자와 바람은 계속되고 있는 것 같았기 때문에 나름의 위자료가 될 거라고 설렜습니다. 친정에는 유치원이 정해진 후에 이혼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2년 반 동안 남편에 대한 이야기는 전하고 있었기 때문에 특별히 놀랄 것도 없이 오히려 겨우 이혼으로 되겠어? 라고 했습니다. 시댁은 친정과는 반대 방향으로 차로 30분 거리에 있었으며 그쪽에도 얘기를 해야 했었는데요. 그건 당일에 하기로 했어요. 혹여 남편에게 먼저 연락이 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였습니다. 이혼 후 남편 명의의 집이라서 나가야 했습니다. 유치원 입학 전까지 주거를 정하고 조금씩 짐을 운반해 두지 않으면 안 되었기에 정말 정신없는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친정에 얹혀 살 생각도 했었지만 이혼해도 둘이서 생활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기에 집과 유치원 사이 정도에서 집을 구했어요. 동시에 변호사에게 상담하고 위자료와 양육비에 대해 명확히 했습니다. 이제 이혼 준비는 완벽했습니다. 입학식이 있다는 것을 보름 전부터 전했는데 남편은 거부했어요. 일이 있다고 하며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이혼할 거기 때문에 특별히 왔으면 하는 생각은 들지 않았어요. 그리고 당일날 남편에게 오늘 입학식이라고 다시 말했지만 당연하다는 듯이 그냥 일하러 나갔습니다. 저와 딸만 입학식에 참석했어요. 입학식이 끝나고 그 길로 친정에 가서 점심은 딸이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저녁이 다 돼서 시댁에 전화를 걸어 이야기할 게 있어서 들린다고 했습니다. 시댁에 도착하자 놀라신 듯 했습니다. 저는 갑작스런 일이라 가볍게 사과하고 얘기를 꺼냈습니다. 갑작스럽게 대단히 죄송합니다만 이혼하려고 합니다. 엉뚱한 발언에 시부모님은 놀라시며 이유를 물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집한 많은 양의 증거를 내놓았고 출산 전후부터 바람 피웠다는 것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가정을 방치한 사실과 지금까지 말하지 않은 기록도 있었습니다. 남편에게는 아직 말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어요. 지금까지 아무 말 없이 딸을 만나게 했기 때문에 설마 이런 일이 있을 줄이야 조금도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말 그대로 모두 할 말을 잃고 한동안 말없이 묵묵히 증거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모든 증거를 다 보시고 시아버지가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아들이 이런 짓을 한 거 전부 우리가 잘못 키운 탓이다. 정말 미안하다.
그렇게 말하며 고개를 깊이 숙이시고 시어머님도 고개를 숙였어요. 근데 왜 말을 안 했어? 빨리 알고 있으면 어떻게든 할 수 있었을 텐데. 시아버지의 말은 지당했지만 저는 바람을 안 순간부터 이혼을 결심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언행에 복수할 생각 하나로 여기까지 왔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시부모님께서는 저에게 잘 해주셨기 때문에 폐를 끼치고 싶지 않아서 잠자코 있었던 것을 솔직히 말했어요. 이 지경까지 오게 돼서 미안하다. 며느라, 나는 너의 의견을 존중한단다. 한 가지 부탁을 해도 될까? 제가 고개를 끄덕이자 나랑 마누라는 손녀를 너무 귀여워해. 이혼 후에도 괜찮다면 계속 만나고 싶다. 그 녀석의 한 짓은 용서받을 일이 아니야. 우리는 그런 아들 필요 없어. 시아버지 말씀은 너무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고 놀라는 반면에 너무 기뻤습니다. 저는 웃는 얼굴로 끄덕였습니다. 저는 대화를 나눈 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당연히 남편은 집에 없었어요. 저는 어쩔 수 없이 전화를 걸었지만 몇 번을 걸어도 전화를 받지 않고 어떻게 된 일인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남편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지금 어디 있어? 오늘 아침에 일찍 들어오라고 했잖아. 일하고 있어서 아직 못 가. 젊은 여자랑 노는 게 일이야? 즐거운 일을 하고 있네? 제가 그렇게 말하자 놀랐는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저는 빨리 돌아오라고 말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1시간 뒤에 귀찮은 듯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늦었네? 제가 팔짱을 끼고 말하니 남편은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제대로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하는 것은 꽤 오랜만이고 또한 몸의 라인을 알 수 있는 딱 달라붙는 옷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체형이 돌아왔다는 걸 지금 처음 알았을 테니까요. 와, 살이 많이 빠졌잖아. 날 위해 열심히 했구나. 이제는 여자로 볼 수 있겠네? 뭐라고 짓거리는지 정말 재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빨리 집에 오라고 한 이유가 뭐야? 몸매 자랑하려고? 그러면서 소파에 앉았어요. 저는 테이블에 이혼 신고서를 올렸습니다. 그걸 보고 남편은 이게 뭐야? 장난이지? 웃으면서 물었습니다. 도장 찍어요. 이제 당신은 필요 없으니까.
뭐? 나랑 이혼하면 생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렇게 코웃음을 치는데 저는 화가 나 프리랜서로 돈 받은 명세서를 보여줬습니다. 당신이 없어도 이 정도는 벌어. 이 정도면 딸이랑 둘이서 생활할 수 있겠지? 명세서에는 월 300 정도의 수입이 적혀 있었습니다. 남편은 이걸 보고도 코웃음을 쳤습니다. 에이, 이거 가짜 아냐? 나를 속이려면 통장 정도는 보여줘야지. 그래서 저는 통장을 가져와서 보여줬습니다. 어때? 이거 보면 믿어져? 이제 믿지? 통장 입금 내역을 본 남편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있었어요. 계속 바람의 증거를 남편에게 내던졌고 이혼 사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결정적인 이유는 외도였죠. 뭐? 바람 피우는 건 용서해줘. 네가 여자로 안 보이니까 이럴 수밖에 없었지. 이건 다 네 잘못이야. 나는 네 아이를 낳았어. 내 체형이 바뀌었다고 바람 피우는 게 정당화될 순 없어. 육아 하나도 안 도와줘서 모르겠지만 화장하는 시간이 아까울 정도로 육아는 바빠. 식사도 제 시간에 할 수 없고 잠들었나 하면 금세 일어나서 울고 잠깐 눈을 떼며 위험한 짓을 하기도 하고 화장실도 제대로 못 간다니까? 화장 같은 거 할 시간이 어디 있겠어. 그런 건 핑계지. 회사에서 아이를 키우면서 화장도 하고 자기 관리하는 여자들 있단 말이야. 그건 남편이 도와주니까 가능한 거지. 서로 언성이 높아졌고 저도 그동안 쌓인 불만을 모두 토해냈습니다. 애당초 바람 피워놓고 이혼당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 너 그렇게 잘났어? 지금의 당신은 생활비 주는 사람일 뿐이야. 이 말에 상처받았는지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코웃음을 치고 거울과 남성 패션 잡지를 내던졌습니다. 나는 당신을 이제 남자로 볼 수가 없네? 가정을 방치하고 바람을 펴? 착각하지 마. 배 나오고 호래비 냄새 나는 아저씨 같은 건 나도 필요 없어. 하고 싶은 말을 다 했기 때문에 변호사 명함을 올려두고 나왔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저는 남편과 결혼 생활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남편은 부모님한테도 쫓겨나고 회사에도 바람핀 소문이 나서 대리 자리에서 좌천됐다고 합니다. 얼마 안 가 손가락질 당하는 것을 못 견디고 퇴사했다고 하더라고요. 남편과 만나던 그 여자는 남편이 모아놓은 돈은 없고 빈털터리가 됐다는 걸 알고 나서 남편이랑 헤어지고 회사도 퇴사했다고 합니다. 가끔씩 전 남편으로 의심되는 전화가 오지만 모두 차단하고 딸과 둘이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랑하는 사람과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